혈루병 환자를 고치심. 제목을 같이 하십시다. 혈루병 환자를 고치심. 마가복음 오 장 전체를 보면은 앞부분은 영적인 문제를 해결하시는 예수님으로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거라사 지방에 귀신 들린 사람을 고쳐주심으로 이 영적 문제 해결자는 예수님이시다. 이것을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혈루병 환자를 고치는 사건은 우리의 영혼뿐만이 아니라 육신의 병도 우리 주님은 능히 고칠 수 있는 분이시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깨닫게 하고 있고, 마가복음 오 장 후반부에 나오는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리는 사건은 죽은 자도 살리는 능력이 우리 예수님에게 있어서 예수님은 생명의 주인인 동시에 부활의 주님이 되어지실 것을 우리에게 예고하는 중요한 말씀으로 우리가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본문에 나오는 이 혈루증 환자는 약 십이 년 동안이나 이 병으로 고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유명한 의사들은 다 찾아가 보고 또 좋은 약이라고 하는 것은 다 복용을 해봤지만은 결국 병을 고치지를 못하고 오늘 이 예수님에게 나와서 병 고침을 받고 문제를 해결받는, 영혼까지도 구원을 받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이 한 시간 여러분과 저는 혈루증으로 고생하던 여인이 영육이 주님에게 고침을 받았던 것처럼 우리의 영육이 사람이 해결할 수 없는 어려운 문제들도 주님이 해결해 주시고 주님이 구원해 주시고 주님이 고쳐주시고 주님이 일으켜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은총을 경험하는 역사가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선 첫 번째로 현실적인 이야기, 혈루증 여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십육 절을 읽어주시길 바랍니다. 이십육 절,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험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졌던 차에.
여러분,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리러 가기 위하여 현장으로 가던 중에 일어난 사건이 바로 혈루증 환자를 고치는 사건입니다. 여러분, 이 사건을 통하여 성경학자들은 샌드위치 기법에 의해서 쓰여진 기사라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즉 야이로의 사건과 그라사 지방의 귀신 들린 사건을 고친 그 중간 사이에 샌드위치 되어진 사건이 혈루증 환자를 고치는 사건이다. 여러분, 이 샌드위치 사건은 대체적으로 이 긴, 기사의 긴장감이나 또 점층적인 강조를 표, 표현할 때에 이 샌드위치 기법을 사용을 합니다. 즉 육신의 병에서 사람의 죽은 생명까지도 구원해내는 이런 점층적인 방법의 기법을 써서 여기에 하나님께서는 마가를 통하여 이 혈루증 여인의 사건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혈루증 환자를 고치지만은 바로 뒤이어서 나오는 사건은 죽은 야이로의 딸도 살려내는 생명의 주인이 하나님이라는 거죠. 예수님이라는 거죠. 어쨌든 이 여인은 이 병으로 약 십이 년 동안 고생을 했는데 가지고 있던 재산을 병을 고치기 위하여 유명하다는 명의를 다 찾아다니면서 어, 치료를 해보았지만 고치지 못하고 재산을 다 탕진하고 맙니다. 이제는 가지고 있던 물질마저 다 허비를 하였기 때문에 병을 고치지 못하고 오히려 병이 더 중하여졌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세상 의술로 고치는 병도 있지만은 세상 의술로 고치지 못하는 이런 특별한 경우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모든 병은 다 예수님에게 나와서 고쳐야 된다, 이렇게 이해해서는 아니 되고요. 의사에게 찾아가서 의사에게 고침을 받아야 할 병은 의사에게 고침을 받고, 의사가, 의사, 의사 선생님이 손을 대지 못하는 이런 특별한 경우의 경우는 주님에게 나와서 이 문제를 해결함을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오, 육, 육, 요한복음 오 장 육 절로 칠 절에 보면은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여러분, 여기에 베데스다 연못가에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있었습니다. 이분은 거의 반평생을 이 병고로 고생을 하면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 베데스다 연못가에 일 년에 한 번씩 천사가 내려오고 또 물이 끓어오르는 일이 있다고 하는데, 그 일이 일어날 때에 제일 먼저 들어가는 병자는 어떤 병자이든지 간에 병이 낫는다라는 이런 어떤 일들이 있어서 그 연못가에는 행각이 있고 행각에는 수많은 병자들이 그 여기에 모여 있는 겁니다. 근데 이 삼십팔 년 된 중풍병자가 물이 끓어오를 때를 분명히 귀로는 듣고 눈으로 보고 알기는 하는데 이 몸이 움직여지지 아니, 아니하니까 자기가 들어가려고 하면 남들이 먼저 들어가서 병고침을 받질 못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주님을 만나서 주님이 이 병자의 병고를 해결해 주시고 치료해 주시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따라하십시다. 인간의 힘으로 절망적인 상태에 있을 때에 주님을 찾읍시다. 우리 인간의 힘으로 도저히 되지 아니하고 절망적인 상태에 빠져 있을 때, 그때 우리는 주님을 찾아서 주님이 우리의 어려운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이런 기적을 여러분과 제가 경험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동료 목사님 친척되는 한 분이 사십 대 젊은 여성분인데 이분이 중병으로 의사가 손을 댈 수 없는 그런 상황에 빠져 있었습니다. 한 곳에서 발생되어진 이 암이 전이가 되어져 가지고 이제는 여기저기까지 다 퍼지게 되어져서 손을 쓸 수가 없는 그런 상황에 있었습니다. 이분은 상당히 절망을 했습니다. 그러나 친척, 친척되는 목사님과 사모님이 우리 하나님께 기도 한번 하자.
그래서 매일 그분을 위해서 도고 기도를 드리고, 본인도 이제 원래 믿던 초신자였습니다마는 교회를 본격적으로 나가면서 하나님께 매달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몇 개월이 지난 후에 검사를 해보았더니 어느 전이 되어졌던 부분들의 모든 암덩어리들이 다 빠져나갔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발생되어진 부분의 부위도 상당히 축소가 되어져 있었습니다. 의사가 보고 깜짝 놀라는 겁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느냐. 그러면서 남아있는 부분을 이제는 수술을 할 수 있겠다. 이분이 수술을 할 것인가 끝까지 하나님 앞에 매달리면서 기도로 고칠 것인가, 것인가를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고민을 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여러분, 사람이 손을 대지 못하는 일들을 하나님은 치료하시고 역사하는 기적이 지금도 일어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다 그런 것은 아닙니다만 특별한 경우에 주님은 이렇게 역사를 하셔서 사람이 못 고치는 절망적인 상태에 빠져 있는 사람을 주님은 영육을 고치시고 회복시키는 기적의 역사를 일으켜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제가 사람의 힘으로 해결하지 않, 해결하지 못할 때 절망하지 말고 문제를 가지고 전능자 하나님의 아들인 우리의 구세주이신 예수님에게 그것을 가지고 나와서 주님이 그 문제를 해결하시고 치료하시는 은혜의 역사가 여러분과 저에게 꼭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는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찾아야 됩니다. 이십팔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팔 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일러라. 여러분, 혈루증으로 이렇게 고생을 하는 여인에게 몇 가지의 병을 고치기까지 단계가 있었습니다. 그 첫 번째 단계가 뭔고 하니 소문을 통해서 말씀을 듣습니다. 여기에 이십팔 절에 보면은, 여기에 이, 이십칠 절에 보면은 예수의 소문을 듣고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따라하십시다. 예수의 소문을 듣고. 그러니까 이 소문을 들을 때에, 예수님에 대한 말씀을 들을 때에 그냥 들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면은 내 병을 고칠 수 있겠다. 그 말씀을, 예수님에 대한 말씀을 복음으로 받아들인 거예요.
여러분, 똑같은 예수님에 대한 소식의 복음의 말씀을 받아들여도 믿음으로, 믿음으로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그것을 그냥 한쪽으로 듣고 한쪽으로 흘러버렸으면은 이 여인은 병고침을 받지 못했을 겁니다. 근데 그는 그것을 마음에 담아서 믿음으로 받아들인 거예요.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음이 생겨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따라하십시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들을 더니 하나님이 믿음을 주시더라. 아멘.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는 거예요. 믿음을 주시는 방편이 기도나 찬양이나 예배나 여러 가지 봉사나 섬김이나 많이 있습니다만은 그 중에 한 가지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에, 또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에, 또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할 때에 그 말씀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고 연구하여서 그 말씀이 우리의 마음속에 늘 기적을 일으키는 능력의 말씀으로 역사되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는 주님에게 나아가는 일입니다. 이십칠 절에 보니까 뒤로 와서란 말씀이 나옵니다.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여러분, 아무리 소문을 듣고 믿어도 주님에게 나아가지 아니하면은 그 문제를 해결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 환자는 이 말씀을 듣고 주님에게 직접적으로 두 발로 걸어서 나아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주님에게 나아가게 되어질 때 어려운 문제가 해결받고 또 어려운 문제가 아, 그 기적으로 나타나서 역사되어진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여러분 믿음으로 들었으면은 우리는 두 발로 옮겨서 주님에게 나아가는, 주님에게 나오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주님의 이 초청장의 말씀을 듣고 여러분과 제가 주님에게로 나아가는 이런 아름다운 믿음의 역사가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또 하나 이 병고침을 받는 단계 가운데서 또 하나는 행동하는 믿음을 가져야만 합니다. 이십팔 절에 보니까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일러라. 여기에 구원을 받으리라, 이 소데소마이라는 이 단어는 살도록 하는 것, 건강을 회복시키는 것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육의 병을 같이 고쳤다라는 것을 여기에 구원을 받으리라라는 말씀 속에서 깨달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우리가 믿고 따라도 행동하지 아니하면은 소용이 없다라는 겁니다. 따라하십시다. 믿고 행동하는 사람이 됩시다. 마가복음 삼 장 오 절에 보니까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을 탄식하사 노하심으로 그들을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내밀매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여러분, 한편 손 마른 사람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한편 손 마른 사람은 예수님이 오셔서 쓰지 못하는 그 손을 내밀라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여러분, 두 팔 중에서 쓰는 손을 내밀라고 그러면은 지극히 정상적이죠. 근데 못 쓰는 손을 주님이 내밀라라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주님의 말씀을 듣고 이 한편 손 마른 사람이 쓰지 못하는 그 손을 내밀었더니 내미는 순간에 손이 회복이 되어지고 치료가 되어졌습니다. 할렐루야. 따라하십시다. 말씀을 듣고 순종하고 행동하였더니 기적이 일어나더라. 아멘. 행동하였더니 기적이 일어나. 주님은 우리의 행동을 보시는 거예요. 물론 기적의 주인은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죠. 근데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가 순종을 할 때에 주님은 그 은혜를 베푸시고 역사하시고 나타내시는 줄로 믿습니다. 야고보서 이 장 이십육 절에 보니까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여러분, 아무리 주님의 치료의 능력이 탁월하고 뛰어나도 여러분과 제가 행동으로 옮기지 아니하면은 그것이 우리에게 역사되어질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여러분과 제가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는 이 사실을 꼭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믿었으고 알고 믿었으면 그 다음에는 실천하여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는 이런 믿음의 아름다운 역사가 여러분과 저에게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따라하십시다. 행함이 있는 믿음을 통하여 살아있는 믿음을 가집시다. 아멘. 그래서 갈라디아서에 나오는 말씀처럼 여러분과 제가 성령의 인도를 받아서 행동이 뒤따라지도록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과 저의 삶을 주관해 주셔서 우리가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 하나님 앞에 행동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져서 날마다 주님 앞에 변화되어지는 이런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병고침을 받는 것입니다. 삼십사 절을 같이 읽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여러분, 혈루증 여인에게는 하나님이 특별한 믿음을 주셨어요. 그 믿음이 무슨 믿음이냐? 주님의 능력이면은 충분히 내 병을 고칠 수 있습니다. 이 믿음을 주신 거예요. 따라하십시다. 주님의 능력이면 내 병을 충분히 고칠 수 있습니다. 이 믿음을 하나님이 이 여인에게 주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 믿음을 칭찬하시고 인정을 하신 겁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마가복음 오십, 십 장 오십이 절에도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앞을 보지 못하는 이 바디매오라는 소경이 주님의 명령 따라 실천을 했더니 눈이 떠졌습니다. 그리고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라고 주님이 그 소경에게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능력이면은 능히 우리의 모든 영육의 병을 주님은 고칠 수가 있는 줄 믿습니다. 주님은 여러분과 저의 영육의 병을 능히 고칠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병고에서 고침을 받고 치료함을 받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십이 절에 보니까 바울을 통한 치료의 역사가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능력이 바울을 통해서 역사할 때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병이 덜컥덜컥 낫는 기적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사도행전 오 장 십오 절에 보니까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 침대와 요 위에 누이고 베드로가 지날 때에 혹 그의 그림자라도 누구에게 덮일까 바라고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여러분, 베드로를 통한 치유의 능력이 여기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바울이나 베드로가 손수건만 갖다 얹어도 그림자만 지나가도 하나님이 역사를 하니까 병이 고쳐지더라는 것. 여러분, 손수건 자체에 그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림자 자체에 능력이 있는 것이, 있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 손수건을 통하여 그림자를 통하여 역사하시니까 병자들의 병이 고쳐지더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과 제가 이 믿음을 가지되 주님의 능력이면 능히 내 육신의 병도 영혼의 병도 고칠 수 있습니다라는 이 믿음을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 앞에 달라라고 기도하고 이 믿음을 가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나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고, 따라하십시다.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혈루증 들린 여인에게 하나님이 백 퍼센트의 믿음을 주셨습니다. 오십 퍼센트의 믿음을 주신 것이 아니라 네 예수님의 능력이면은 십이 년 되고 의사가 못 고치는 이 병이라도 주님은 내 병을 능히 고칠 수 있습니다라는 이 백 퍼센트의 믿음을 하나님이 이 여인에게 주셨습니다. 오늘도 이 시간 주님께서 여러분과 저에게 이 모든 어려운 문제를 주님의, 하나님의 아들이고 우리의 구세주인 예수님이면 해결될 수 있다라는 백 퍼센트의 믿음을 주님이 여러분과 저에게 주셔서 이 혈루병 환자가 주님에게 고침을 받았던 것처럼 우리의 연약하고 어렵고 힘든 문제들이 다 주님에게 해결함을 받는 은혜의 역사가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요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님은 의사 중에 대의사인 줄로 믿습니다. 사람을 창조하신 창조주가 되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성부, 성자, 성령이 창조주 되시기 때문에 창조의 사역을 하실 때 같이 동역을 하신 분들입니다. 그래서 사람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성령님께서 우리의 연약한 부분을 가장 잘 아시고 잘 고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삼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삼 절 다 같이 시작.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아멘. 어린아이의 믿음을 예수님이 칭찬했어요. 그 어떤 믿음이야? 순수한 믿음. 액면 그대로 믿는 순수한 믿음. 어린아이와 같은 이 믿음을 하나님이 여인에게도 주셨고 여러분과 저에게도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하나님의 어려운 문제 문제마다 주님이 다 고쳐주시고 해결해 주셔서 절망 가운데 우리를 빠뜨리는 그 어려운 중병의 문제나 질병의 문제나 아니면은 우리의 일상생활에 일어나는 갖가지의 문제들을 주님이 다 해결해 주시고 주님이 고쳐주시고 주님이 구원해 주시고 주님이 일으켜 주시는 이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과 저에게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갈보리산 언덕에서 인류의 대속의 죽음을 죽으셨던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영혼의 병도 고치시고 육신의 병도 고치시는 능력자로 지금도 살아서 계셔서 역사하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이 주님의 위대한 능력이 여러분과 저에게 이 시간 치료에 행동하는 믿음으로 역사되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으로 말씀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더 나아가서 그 전인치유의 역사를 주님이 여러분과 저에게도 베풀어 주셔서 우리가 기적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복음이 전파되어지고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이 아름다운 축복과 은혜의 역사가 여러분과 저에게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다 같이 주여를 한번 외.